어제의 본문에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에게 경계와 당부의 말씀을 계속해 가십니다. 27절부터 보시면 이렇게까지 하여도 앞에 있는 그 말씀들을 언급하는 것이죠. 너희가 나의 말을 듣지 않고 여전히 나를 거역하면 나는 더욱 노하여 너희를 거역할 것이며 너희는 너희가 지은 죄보다 7배나 더 벌을 받게 될 것이다. 그렇게 되면 너희는 너희 아들의 살과 딸의 살이라도 먹을 것이다. 내가 높은 곳에 있는 너희의 산당들을 모조리 부수며 분향단들을 다 헐고 너희의 시체를 너희가 섬기는 그 우상들의 시체 위에다가 쌓아놓을 것이다. 나는 도저히 너희를 불쌍히 여길 수 없다. 너희가 살던 마을들을 폐허로 만들고 너희가 드나들던 성소들을 황량하게 만들 것이다. 너희가 바치는 향도 기쁘게 받지 않을 것이다. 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에게 분명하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나 우리가 구약 성경의 역사를 되짚어 보면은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은 어떤 길을 갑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왜 그랬을까요? 이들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데 왜 그런 삶을 하나님께서 미리 그렇게까지 축복의 말씀을 주시고 또 경계의 말씀도 주셨는데 왜 그런 선택을, 그러한 삶을 살아갔던 걸까요? 아마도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은 더 좋은 것, 더 나은 것을 얻으려는 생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긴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수롭지 않게 여긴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멀리하고, 아니 어쩌면 오히려 쫓아내야 할 이방인의 종교, 또 따르지 말아야 할 이방인의 풍습을 더 가까이 한 거라 볼 수 있습니다. 왜요? 그게 더 좋아 보이거든요. 그들이 즐기는 게 더 좋아 보이고, 그들이 먹는 게 더 탐스럽게 보이고, 그들이 사는 게 더 나은 것을 줄 것이라는 그런 유혹, 또 그런 욕망에 물들게 된 것이죠. 사단이 하와를 처음 유혹하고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던 것 같은 동일한 유혹과 욕망의 시험은 끊임없이 인생들에게 찾아옵니다. 심지어 사단은 예수님에게조차 광야에서 그 시험을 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은 하나님에게 만족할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니, 주변을 보니까 이방 사람들의 모습들이 더 좋아 보였던 겁니다. 먹음직스럽고 탐스럽게 보이고 그게 더 나은 것처럼 보였던 것이죠. 그래서 우선순위를 두어야 할 하나님과 힘을 쏟아야 할 믿음과 순종 대신에 거기에 마음을 빼앗겼던 것.
그것이 그러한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하찮게 여기고 그것쯤이야 그냥 무시하고 살아도 아무 일 없는 것 같으니까 그것이 타성이 되고 또 그것에 젖어 살다 보니까 그냥 그냥 그렇게 자신도 모르게 이 세상의 길을 쫓아갔던 것이죠. 결국 이 말씀 그대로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은 원수의 땅에 끌려가게 됩니다. 태반이 그 땅에서 죽임을 당하고 그들의 마을은 폐허가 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 바벨론 땅으로 포로로 끌려가 노예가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있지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폐허 속에서 하나님의 구속의 일은 끊임없이 지속해 가시는 것을 주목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일입니까? 그동안 안식년이 되어도 땅이 쉬지 못하고 사람들이 왜 쉬지 못하는 걸까요? 더 좋은 것, 더 나은 것, 더 즐기는 것들을 추구하다 보니까 안식년이 되어도 쉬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땅이 쉬지 땅도 쉬지 못하는 거죠. 그런데 언약 백성들이 불순종으로 인해서 폐허가 되고 땅이 폐허가 되고 또 그들이 이방 나라로 끌려가게 되니까 땅이 폐허로 버려져 있는 겁니다. 그 버려져 있는 동안에 오히려 땅은 쉬게 되고 안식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32절부터 그럽니다. 나는 또 땅을 황폐하게 할 것이다. 거기에서 사는 너희의 원수들은 거칠고 못쓰게 된 그 땅을 보고 놀랄 것이다. 나는 너희를 여러 민족 사이로 흩어버리고 칼을 뽑아 너희 뒤를 쫓게 할 것이다. 너희가 살던 땅은 버려진 채 거칠고 쓸모없이 될 것이며 너희가 살던 마을들은 폐허가 될 것이다. 34절부터 보세요. 그때야 비로소 땅은 안식을 누릴 것이다. 땅이 그렇게 폐허로 버려져 있는 동안 곧 너희가 원수들의 나라로 잡혀가 있는 동안에 비로소 땅은 쉴 것이며 제 몫의 안식을 누릴 것이다. 너희가 그 땅에 사는 동안에는 안식년이 되어도 땅이 쉬지 못하였지만 폐허로 버려져 있는 동안에는 땅이 쉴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을 읽으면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지난 2년 동안 전지구적인 코로나 재앙으로 인해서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모든 걸 중단해야 했습니다. 쉬어야 했어요. 그동안 개발과 무분별한 남용으로 자연을 파괴하고 환경을 망가뜨리며 우리 스스로가 고통을 당하였는데 오히려 이 기간 동안 우리가 경험한 자연은 어땠습니까? 들려오는 전지구적인 소식 가운데 보이지 않던 그 산들이 보이고 까맣게 뒤덮여 있던 하늘이 맑은 모습들을 나타내고 그동안 신음하고 고통하던 자연과 환경이 오히려 쉼을 얻고 안식을 얻게 된 것이라는 생각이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저절로 제 마음에, 제 생각에 떠오른 것입니다. 실제로 역대하 36장을 보면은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 하나님의 징계를 받은 이 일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리하여 주님께서 예레미야를 시켜서 땅이 70년 동안 황폐하게 되어 그동안 누리지 못한 안식을 다 누리게 될 것이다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다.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70년의 그 기간 동안 그 땅은 황폐하여졌지만 오히려 그 땅은 안식을 누리게 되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친히 이루셨다라고 평가한다는 것이죠. 완악한 불순종으로 언약을 배반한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은 포로 신세로 전락하여서 축복의 땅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인적이 사라진 그 가나안 땅은 황폐한 토양과 적막한 바람소리로 채워지게 됩니다. 하지만 죄악으로 물든 인적의 사라짐은 고요함 속에 깃든 새 희망의 표식이 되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쟁기로 밭을 일구듯 묵은 땅을 기경하듯 이스라엘의 터전을 갈아엎으셨지만 사실 그것은 땅의 안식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섭리의 손길이라는 것이죠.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는 낡음을 새로움으로 바꾸시고 삶의 모순과 부조리가 가득한 이 땅에 안식과 공정함을 회복하시며 그 차이를 좁혀가시는 긍휼의 기간이라 볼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쉼과 안식을 통해서 더 이상 이전 것을 기억하지 않으시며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구속을 완성하시는 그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계속해서 일하시고 계셨던 겁니다. 로마서 8장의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죠. 피조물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피조물이 허무에 굴복했지만 그것은 자의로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굴복하게 하신 그분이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소망은 남아 있습니다. 그것은 곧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살이에서 해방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누릴 영광을 영광된 자유를 얻으리라는 것입니다. 모든 피조물이 이제까지 함께 신음하며 함께 해산의 고통을 겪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뿐만 아니라 첫 열매로서 성령을 받은 우리도 자녀로 삼아 주실 것을, 곧 우리 몸을 속량하여 주실 것을 고대하면서 속으로 신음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소망은 소망이 아닙니다. 보이는 것을 누가 바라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면 참으면서 기다려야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이렇게 요약할 수 있어요. 피조물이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이 자연이, 이 지구가, 이 온 우주 만물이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피조세계도, 이 동물도 식물도 이 자연계도 인간에 의해서 무분별하게 남용되고 파괴되고 그 고통이 우리에게 여실히 이제 지구온난화나 각종 재난으로 재앙으로 우리에게 찾아오고 있지만, 사실 이렇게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했지만 그것은 그 피조물의 잘못이 아니죠. 그 피조물을 잘 다스리고 가꾸고 관리해야 될 책임을 맡은 인간이 그 라다의 사명을 저버리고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죄를 범함으로 피조물도 그 허무에 굴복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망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어떤 소망입니까? 그것은 피조물도 이 썩어짐의 종살이에서 해방될 날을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누릴 그 영광된 자유를 이 피조물도 함께 얻을 날을 소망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피조물이 이제까지 우리 인생과 함께 신음하고 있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완성되어 그 에덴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조화로운 모습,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자신이나 서로와의 관계 속에서, 피조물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그 평안과 샬롬을 누리는 그날을 기다리며 해산의 고통을 겪고 있다라는 거예요. 피조물이 그럴 뿐만 아니라 우리도 그렇죠. 성령을 통해서 부활의 첫 열매로 성령을 받은 우리도 곧 우리 몸을 속량해서 몸의 부활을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그날이 오기를 고대하면서 신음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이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다는 것이죠. 그 소망은 그러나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사실 그게 보인다면 모든 사람이 그 소망을 갖고 바라겠지요. 그게 보이지 않으니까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이 더 좋아 보이는, 더 나아 보이는, 더 누리는 것 같은 거기에 마음을 빼앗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이 소망을 갖고 구원을 얻었기에 비록 그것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기에 그것을 참으면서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의 고집스러운 불순종에 징계의 회초리로 응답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겸손히 또 하나님을 경외하며 두려움을 갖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왜 그러실까 원망하기보다는 오히려 우리는 이 말씀 뒤에 감춰진 그 회초리에 숨겨진 하나님의 아픔을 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토록 아름답고 보시기에 좋도록 만든 세상과 그것을 잘 다스려서 더불어 함께 잘 살아가야 될 그 인생이 오히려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자기 욕망과 또 자기가 주인 노릇하려는 그 중심성 때문에 오히려 고통하고 신음하는 인생을 보시면서 느끼시는 하나님의 그 아픔. 하나님께서 택하여 부르신 언약 백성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을 시작하시고 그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끊임없이 역사를 이끌어 가시며 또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그 일들을 통하여 열방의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의 일들을 진행하시기를 원하셔서 그들을 택하시고 부르셨는데, 그래서 그들에게 약속의 땅을 주시고 거기서 그들이 또 경작하지 않은 땅에서 하나님께서 포도를 내게 하시고 열매를 맺게 하시고 복을 주셨는데, 정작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은 주변을 돌아보며 이방 민족을 향해서 눈길을 주고 거기에 마음을 빼앗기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경계하시고 하지 말라고 하신 그 길을 걷게 돼서 그들을 징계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이죠. 그토록 그 언약 백성들에게 징계의 회초리를 드시면서 사실 그 고통을 받는 언약 백성보다 그 매를 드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 그 아픔이 더 우리를 아프게 하지 않나. 당신의 마음을 먼저 후려갈기듯이 내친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을 향해서 그 백성들은 구제불능이니까 포기해야겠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회초리를 들어서라도 그 백성들을 바른 길로 이끌어 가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당신의 마음을 먼저 후려치시는 겁니다. 전능하시고 사랑이 무한하신 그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어찌 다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언약 백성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혹 우리에게, 나에게 주시는 고난과 어려움이 있다면 그 고난과 어려움도 언약 백성으로 택하시고 부르신 나를 향한 하나님의 애정 어린 이끄심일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마음에 되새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인애하심을 간절히 구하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하고 흔들리지 않는 나라에 대한 소망을 견고히 붙잡으면서 인내와 순종으로 기다리고 감사와 예배 가운데 믿음의 길을 다름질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 무한하신 사랑, 하나님의 그 인애하심, 우리를 향하여 쏟으시는 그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헤아리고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사랑과 인애와 평강의 복을 우리 모두가 다 제때에 받아들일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